컬러리스트 자격증은 다양한 분야에서 그 컬러에 관련된 이제 일을 할 때 가장 필요한 기초적인 역량을 공부할 수 있는 자격증이 되겠습니다. 컬러리스트 자격증에 도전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직종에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접적으로는 디자인에 관련된 일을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떠한 직종에 계시던지 컬러를 다루는 일에서 가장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갖춰야 될 역량이라고 생각하는 게 색을 자신감 있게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색이 또 보여야 되고요. 색으로 또 표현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 되겠죠. 이러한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게 컬러리스트 자격증이고요. 최종적으로 여러분이 색을 또박또박 자신감 있게 본인의 이제 업무에서 활용을 해서 말할 수 있기까지는 보람된 고생이 조금 필요하겠습니다. 예, 어쩔 수 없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그 고생 과정의 방향이 적어도 좀 틀리지 않게끔, 그래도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는 개인 브랜드를 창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한번 배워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공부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하는 이 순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컬러리스트 김쌤입니다. 김쌤의 컬러리스트실기 가이드 교재와 온라인 강의를 이제 이용을 해서 컬러리스트 실기 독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컬러리스트 실기 보람된 고생 과정에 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컬러리스트 실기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이 강의를 보시고요. 실기 준비를 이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떠한 마음으로 해야 되는지를 꼭 참고하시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컬러리스트 실기를 준비하시는 학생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저의 마음은 컬러리스트 실기는 보람된 고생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람된 고생으로 색채 기초 역량을 좀 잘 키우시고요. 컬러리스트 실기 합격하시기를 바랍니다. 컬러리스트 실기를 그래도 2개월 정도 가까이 이렇게 하다 보면 체력적으로도 분명히 힘들고요. 갈등이 막 생기죠. 해도 느는 것 같지도 않고 내가 이거 왜 시작했지. 다양한 갈등을 경험을 하면서 마음도 좀 힘들어지는데요. 제가 오랜 경험을 통해서 그 마음은 잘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런 구간에 어떤 위로의 말을 좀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우연찮게 제가 개태 할아버지의 말씀 중에 큰 노력에 끈기 더하라라고 하는 그 문구를 제가 좀 읽게 되었어요. 그 당시에 저도 좀 많이 이제 위로를 받고요. 이 말에 의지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또 여러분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좌우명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실기 공부하시면서 좀 힘든 구간이 나타날 때마다 또 이 색채 이론에 굉장히 영향을 끼친 괴테 할아버지의 말씀에 의지하면서 공부를 무사히 끝까지 다 하시고요. 꼭 실기 합격을 하도록 합시다. 컬러리스트 실기 보람된 고생 과정에 관련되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컬러리스트 실기는 시간도 조금 많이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또 그에 따라서 필기보다는 과정이 조금 더 고생스럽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고생 앞에 보람된이라고 하는 말을 이제 제가 붙였는데요. 이 고생은 고생이지만 뭔가를 또 이제 배워가는 기쁨, 알아가는 기쁨이 있을 때 그 고생은 굉장히 보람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컬러리스트 실기를 하면서 배우는 내용은 이제 색채의 기초 역량을 이제 강화시키는 내용들인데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이 색이 좀 보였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색으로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실기 이제 합격을 하시고요. 실기 합격을 위한 또 그 연습을 통해서 색으로 말을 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졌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컬러리스트 실기 보람된 고생 과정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시작하실 때 김쌤의 컬러리스트 실기 가이드 교재와 실기 온라인 강의 선택하셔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실기 온라인 강의는 이제 두 종류가 있겠습니다. 이제 하나는 이제 무료 핵심 실기 온라인 강의고요. 유튜브에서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실습에 필요한 이제 내용들을 핵심적인 내용만 이제 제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료 온라인 강의인데요. 기출탄탄 정보 실기 온라인 강의가 되겠습니다. 실기 가이드 교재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에 관련되어서 설명이 있고요. 그리고 실습 장면이 세세하게 제공이 됩니다. 참고로 문제 일부가 공개된 조색 과제의 84색을 포함하고 있는 백색 조색 실습을 세세하게 볼 수 있는 게 유료 온라인 강의가 되겠습니다. 본인의 이제 그 역량이라던가 환경을 잘 고려하셔서 무료를 선택할지 유료 실기 온라인 강의를 선택을 하실지 이렇게 고민해서 선택한 다음에 실기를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컬러리스트 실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색이 보여요 과정을 이제 먼저 공부하시게 되는데요. 색이 보여요 과정은 컬러리스트기사, 산업기사 1교시, 3속성 테스트 과제, 조색 과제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색이 보여요 과정이라고 해서 색이 보여요? 이게 좀 무슨 말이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여러분 다 지금 색 보이죠? 그쵸? 자, 여러분이 색이 안 보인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요. 이게 색이 이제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냐라고 하면 색의 삼속성인 색상, 명도, 채도를 기반으로 해서 색이 보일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정이 아닌, 감성이 아닌 이성을 좀 기반으로 해서, 즉 색의 삼속성인 색상, 명도, 채도를 기반으로 해서 색이 보이는 역량을 키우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색이 보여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 과정을 충실하게 잘 하시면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실기 이제 합격을 하실 수 있는 단계가 됐을 때 색으로 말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긴다라고 했잖아요. 내가 어떤 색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 색의 색상은 어떻고 명도는 어떻고 채도는 어떻고 색조는 어떻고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길 수 있는 역량을 가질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색이 보여요 과정에서 제일 처음은 이제 색상, 명도, 채도 실습을 하고요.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조색 실습을 할 겁니다. 일부 조색 문제가 이제 공개가 되었는데요. 기사 28색, 산업기사 56색이 포함되어 있는 빨강부터 자주까지 백색 조색 실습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랫동안 제가 추구하고 있는 조색 교육의 목적은 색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정확성 그리고 정밀성을 키우기 위함입니다. 정확성이라고 하면 어떤 지정색이 있으면 그 지정색과 색을 이제 동일하게 만드는 그 역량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정밀성은 지정색에 대해서 반복해서 색을 만들어도 항상 동일하게 재현해낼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정확성과 정밀성은 컬러리스트 실기, 색채 재현 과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도 꼭 필요한 능력이 되겠습니다. 정확성과 정밀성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는 색을 만들 때 감각이나 느낌이 아닌 이성을 기반으로 해서 색을 만드는 방법을 이제 배우셔야 되는데요. 색의 삼속성을 바탕으로 한 논리조색 방법을 실기 가이드 교재와 강의를 통해서 학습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조색 과정 같은 경우에는 계획표에 보면은 한 2주 정도를 제가 이렇게 할애를 해두었어요. 그래서 긴 시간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조색 실습을 이제 마치고 나면 삼속성 테스트 과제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야말로 색의 삼속성이 색상, 명도, 채도에 관련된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삼속성 테스트 과제는 제가 여기 표기는 하지 않았는데 표기할까 말까 좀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 안 했는데요. 말씀을 드리면 합격의 당락을 좌우하는 과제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컬러리스트 기사, 산업기사 실기 문제가 공개가 되었죠. 조색 문제도 일부 이제 공지가 되어서 또 그걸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감성배색과 색채 계획 문제도 내용이 이제 공지가 되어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또 공부를 여러분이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문제가 정확하게 다 공지가 되지 않은 게 삼속성 테스트 과제예요. 그러니까 과거처럼 여전히 이제 예상 문제를 예측하지 못하고 시험을 보셔야 될 입장인 것 같아요. 삼속성 테스트 과제가 실기 합격을 좀 좌우하는 이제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걱정이 되실 것 같아요. 어떻게 공부하면 되지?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성을 기반으로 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습을 하시면 됩니다. 실기 가이드 교재에 그동안 삼속성 테스트 과제로 자주 출제된 문제 유형 5가지 수록해 두었고요. 그 문제 유형을 해결하는 방법, 실습하는 내용들 정확하게 다 잘 수록을 해 두었으니까요. 실습 열심히 해줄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삼속성 테스트 과제 같은 경우 약간 이렇게 커브길을 좀 돌아야 되는데요. 고생이 좀 된다는 얘기겠죠. 그쵸? 이렇게 고생스러울 때 스트레스 많이 받고 약간의 인내가 필요할 때는 여러분의 이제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우리 개태 할아버지께서 얘기한 큰 노력에 끈기 더하라를 한 번씩 되새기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색채 공부하시면서 이렇게 개태 할아버지가 컬러 이론이라고 하는 책을 이제 쓰신 것을 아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 책을 이제 완성하는데 거의 한 40년이 걸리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큰 노력이었던 끈기가 더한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속성 테스트 과제 할 때 좀 힘들면 개태 할아버지가 한 얘기를 조금 마음에서 되새겨가면서 <laughs> 좀 끈기를 가지면서 이 과제를 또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조색 실습과 삼속성 테스트 과제 이렇게 처음 할 때는 너무 완벽하지 않더라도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본다라고 하는 마음가짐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점점 더 좋아지니까요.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색이 보여요 과정은 여기 이제 삼속성 테스트까지 과제가 색이 보여요 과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색으로 표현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는 거는 기사 산업기사 2교시, 3교시 과제인 감성배색 과제, 그리고 기사에 해당이 되는 색채 계획 및 색채 디자인 과제가 되겠습니다. 이 색으로 표현할 수 있는 과정에서는 색조에 관한 개념들 또 익히고요. 실습도 하시고요. 그리고 다양한 이제 배색 방법에 대해서도 배우실 거고요. 그리고 또 색채 이미지 표현도 실습을 하게 될 겁니다. 교재에서 이러한 내용들을 이제 공부를 하고 나면 기사, 산업기사, 감성배색 과제 실습을 하시고요. 기사 보시는 분들은 색채 계획 및 디자인 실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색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이제 과정을 마치시게 되면요. 기사 같은 경우에는 1교시, 2교시, 3교시 기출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고요. 산업기사는 1교시, 2교시 기출문제를 풀어보면 됩니다. 총 10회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1회, 2회, 3회 이렇게 이제 많이 많이 풀어볼수록 합격 자신감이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저는 5회는 기본이고요. 10회까지 풀어보시는 거 꼭 추천드리고요. 모의고사를 이제 풀어가면서 시간 내 완성하는 연습하시고요. 그리고 많이 많이 풀면 풀수록 시간 내 완성도 되지만 완성도가 굉장히 올라가면서 합격을 할 수 있는 자신감도 상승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기 가이드 교재에 보면 2교시 감성배색과 3교시 색채 계획 및 디자인에서 공단에서 공지한 공개 문제와 유사한 문제와 그리고 그 답이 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표시를 해두었으니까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거에 제가 이 교재를 이제 만들 때 학생들이 시험 본 내용들을 위주로 해서 이 실전 모의고사 문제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공개 문제라고 하는 게 과거에 어떤 기출 문제들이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거에 교재에 수록이 되었던 유사한 문제들을 표시해 두었으니까 그 내용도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기 가이드 교재를 활용을 해서 기사, 산업기사, 실기, 공개 문제도 함께 공부하는 방법에 관해서는 별도의 강의를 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 강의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리스트 실기 독학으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좀 막막하실 텐데요. 이 강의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제 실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감이 잡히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각 과정을 이제 하시면서 많은 것들을 또 배워가는 그런 기쁨이 있을 거예요. 보람된 고생으로 색채 기초 역량 강화하시고요. 컬러리스트 실기 꼭 합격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컬러리스트 김쌤이었습니다.